문이 닫히기 전에 탈출하라. 드림팀의 이번 주 경기 종목은 위기일발의 대탈주. 최후의 순간까지 잠시도 눈 뗄 수 없는 경기. 서바이벌 영광의 탈출. 높이 12m의 대형탑 위에서 거대한 바위문이 내려오는 동안 50m 허들 트랙을 달려서 바위문이 닫히기 전에 통과해야 하는 경기. 손에 땀을 쥐는 스릴 만점의 경기, 서바이벌 영광의 탈출. 시시각각 당신의 가슴을 조여온다. 과연 오늘 최후의 생존자는 누가 될 것인지 기대하십시오.
간단하게 이제 좀 피곤들 하시니까 간단한 게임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다! 어?
내 이름은 흑마력. 다크군의 검은 악마 탱크다.
야, 이놈아, 뭐하러 나타났어?
알고 있을 텐데 이 땅에 캐롯을 묶기 위해서다.
죽 써서 남 줄 순 없지.
각하의 명령 없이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될 텐데.
이건 내 싸움이다. 너희들은 참견하지 말고 물러나 있어.
어림없는 소리, 징거리!
공룡 파동타!
예, 음악!
캐논!
캐논!
정신 차려!
괜찮아? 이 정도쯤이야. 별거 아니야.
이 녀석이 감히 날 공격해!
네 녀석이 까부는 꼴을 우리가 보고만 있을 줄 알았더냐?
캐롯을 처리하는 건 바로 이 카르마님이시다.
계속 그렇게 나올 작정이라면 내 녀석부터 손봐주지.
아무리 용을 써도 너흰 캐롯을 못 당해.
징거리!
인형 트리플 썬더!
이온 파동타!
이제 남은 선수는 드림팀 4명, 올스타팀 4명. 제16라운드 높이는 5cm 내린 8m 65cm.
조호성 선수.
자, 사이클 조호성 하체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출발! 두 번째 허들 넣고, 아, 불안합니다, 불안합니다. 이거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예. 느낌이 어때요? 옆에서, 눌려보신 분들이 한마디 좀 해주세요.
이게 눌려보면, <laughs> 형이 만약에 눌리면 긴 만큼 고통은 더 클 것 같아요. 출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허들에 있어서 그 허들을 최대한 몸을 낮춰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은 깔려보지 못한 모양이에요, 진짜. 준비? 긴장된 순간. 출발! 출발, 출발,
나오라고.
몸이 긴 너무 정직하게 갔어요.
빨리 올려줘!
현재 남은 선수 드림팀 3명, 올스타팀 3명. 이제 17라운드 높이는 그대로 8m 65cm.
장용호 선수. 준비, 출발! 아, 네, 이거 불안합니다, 불안합니다.
못 빠져나왔어요.
코지. 준비,
자, 코지.
출발! 네, 두 번째. 괜찮습니까?
괜찮아요.
아, 좀 내려주세요. 아, 내려주세요. 네, 괜찮답니다. 괜찮습니까?
안 괜찮아요.
현재 남은 선수 드림팀 2명, 올스타팀 2명. 이제 18라운드 높이는 여전히 8m 65cm.
8m 65. 과연 어느 팀이 이길지요?
올림픽 대표 여홍철 선수.
자, 여홍철 선수 바람돌이 정말
준비, 출발! 굉장히 빠릅니다. 굉장히 빠릅니다. 네.
아주 뭐 여유있게 성공했어요.
네. 아니, 여유있게 성공하지 않고요. 다음에 떨어질 것 같아요, 기분이.
기회에 다음에 떨어질 것 같아요.
네.
하지만은 뭐 일단 드림팀은 거의 다 떨어졌기 때문에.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트게이 유이치 선수.
시장.
준비 출발. 아, 출발했습니다.
무거워요, 이거.
무거워요.
네.
드림팀 마지막 남은 선수들에게
열심히 해라.
이제 경기는 중반으로 접어드는데 현재 남은 선수 드림팀 2명, 올스타팀 2명. 이제 제19라운드 높이는 8m 60cm.
안재창 선수. 준비 출발. 출발했습니다. 안재창, 네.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성공을 할 수 있을까? 노래 하나.
설마 했던 내가 정말 실패를 했어. 설마 했던 내가 정말 탈락을 했어.
잘하는군요. 탈락! 자, 이제 드림팀의 이상일 선수 하나가 남았습니다. 혼자 남았습니다. 여기서 이상일 선수가 탈락이 된다면 올림픽 대표팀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상일. 네. 출발! 이상일 출발했습니다. 이상일 이제 가운데 떨어지면 올림픽 대표팀이 승리가 됩니다. 자, 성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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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이야.
아직까지는 좀 만만하네요.
말씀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상일 성공입니다.